안녕하세요, 베오르그입니다. 자, 오늘은 이번에 있었던 간담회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일단 모르시는 분들도 계시기 때문에 간단하게 이 간담회가 발생하게 된 계기 먼저 설명을 드릴게요. 일단 최근에 이 서머너즈 워에 몇 가지 안 좋은 점들이 좀 있었어요. 일단 여기 보시면 이제 음양사와 요괴무사가 출시가 됐는데 이 불요괴무사가 굉장히 OP로 출시가 됩니다. 하필 이때가 점령전 토너먼트 기간이었어요. 그래서 우승을 노리는 4강 길드들은 이 불요괴무사를 쓰는 게 우승을 향한 좀 키포인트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 4강권 길드들은 많은 소환서를 투자하고 그리고 불요괴무사에게 데빌몬까지 먹여가면서 공덱과 방덱을 연구를 했습니다. 그리고 단순히 그런 재화를 투자한 것뿐만 아니라 새벽까지도 계속해서 테스트를 돌려보고 영상을 찍어서 서로 공유하고 이런 식으로 룬작도 다양하게 해보고 여러가지의 투자가 있었습니다. 투자, 노력 이런 것들이 다 포함이 되어 있었어요. 이 불요괴무사는 점령전뿐만 아니라 실레나까지 포함한 모든 컨텐츠에서 너무 OP의 성능을 보였기 때문에 너프가 필요하다고 판단을 해서 컴투스가 너프 공지를 합니다. 이 너프가 이번 주 내로 패치하겠습니다 라고 고지를 했기 때문에 하필 이게 점령전 토너먼트가 진행 중인 주였단 말이죠. 이 주에 준결승전과 결승전이 남아있었기 때문에 이 4강 길드들은 갑자기 벙찌는 거죠. 이 불요괴무사 때문에 투자한 시간, 노력 이런 재화들이 들어갔는데 이게 사용도 못하고 너프가 될 위기에 처한 겁니다. 거기다가 감정적으로도 굉장히 안 좋은 부분이 있었겠죠. 점령전 토너먼트 기간에 신규 몬스터가 들어왔다는 것 자체가 이 점령전 토너먼트를 좀 뒤흔드는 그런 패치이기 때문에 좀 그런 데서 좀 불만이 있었을 수도 있고요. 그리고 중간에 다시 너프까지 진행이 되면서 아, 이거는 우리를 굉장히 무시하는 행위다라고 생각을 한 거죠. 그래서 이 4강 길드가 점령전 토너먼트 보이콧을 선언을 합니다. 굉장히 이례적이죠. 서머너즈 워의 이 4강 길드들은 서로 간의 경쟁심도 굉장했고 프라이드가 있었기 때문에 이렇게 한 뜻으로 모이는 일이 없었습니다. 하지만 이번에 한 뜻으로 모여서 다 같이 보이콧을 하고 점령전 토너먼트에 참가하지 않게 되었어요. 그러면서 이 컴투스도 이 문제에 대해서 인지를 하고 있었고 어떻게 해결해야 될지에 대한 생각을 하고 있던 때였는데, 사실 그때 이제 저랑 신이 형이 따로 프로그램 때문에 이야기하던 부분이 있어요. 근데 이 문제가 같이 터지면서 저희가 이제 이렇게 된 이상 뭐 프로그램을 진행하기 좀 힘들 것 같고 이 4대 길드 분들을 모셔가지고 저 컴투스하고 이야기할 수 있는 자리를 만들면 어떨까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같이 이야기를 했고 신이 형님이 이제 대표로 컴투스 분들과 이야기를 하고 4강 길드 분들과도 연결을 해가지고 하나로 제 이야기를 만들어 주셨어요. 그래서 이렇게 간담회 자리를 가지게 됐고, 그 간담회에서 여러 가지 대화를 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하게 되었습니다. 사실 이 중간에 이 요괴무사뿐만 아니라 몇 가지 버그가 더 있었습니다. 일단 첫 번째는 치명타 버그였는데요. 치명타가 기존 확률보다 좀 더 높게 적용되고 있는 버그가 있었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도 컴투스가 신뢰를 조금 잃은 상황이었고요. 거기다가 막판에 이 룬 연성 패키지가 오류를 통해서 이제 구매 제한 횟수가 적용되지 않고 계속해서 구매할 수 있는 버그가 또 생겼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문제들이 겹치면서 컴투스의 신뢰도가 굉장히 하락한 상태였고, 많은 서머너즈 유저들이 좀 실망을 하고 불만을 제기하는 타이밍이었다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래서 결국엔 이 간담회를 진행을 하게 됐고, 이 간담회에는 신이암님, 그리고 저, 그리고 심양옥님, 이렇게 3명의 인플루언서와 4강 길드 대표 4분이 이렇게 참가를 하게 됐고요. 서머너즈워 유저 쪽이죠. 그리고 컴투스에서는 서머너즈워 파트의 거의 최고 책임자분들이 다 나오셨습니다. 분야별로 다 나오셔서 6분이 총 나오셨습니다. 그렇게 해서 일단 간담회를 진행하게 됐고, 총 간담회는 10시간 정도 진행을 했습니다. 굉장히 길어졌기 때문에 좀 일이 바쁘셨던 분들은 먼저 가시기도 했습니다. 자, 그럼 간담회 내용을 살펴볼 텐데요. 일단 컴투스에서 이 간담회 내용을 1차와 2차로 나누어서 업로드를 했습니다. 10시간 분량이기 때문에 굉장히 방대하죠. 굉장히 방대했기 때문에 분할을 할 수밖에 없었고, 그리고 이 내용에 대해서도 굉장히 신중하게 작성을 할 수밖에 없는 사안이었고, 그 자리에 참석했던 서머너즈 유저 대표들의 모든 검토를 받아야 됐기 때문에 7명의 검토를 통해서 거쳐서 완성이 됐다. 그렇기 때문에 이 공지가 좀 늦어진 면이 있습니다. 하지만 늦더라도 완벽하게 나오는 것이 중요했기 때문에 중간중간에 인플루언서 분들이나 아니면 4강 길드 대표분들이 계속해서 의견을 제시했고, 누락된 부분은 없는지, 좀 의미가 잘못 전달된 부분은 없는지에 대해서 계속해서 검토를 통해서 만들어진 이 공지사항이라고 알아주시면 되고요. 제가 이 공지사항들을 다 읽어봤을 때는 사실 저희가 이야기했던 부분에 정말 한 100분의 1 정도가 들어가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만큼 많은 내용이 함축되어 있기 때문에 그 자리에서만 느낄 수 있던 그 의도나 방향성 이런 것들이 확실하게 전달되진 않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유저분들이 그래도 어느 정도는 감안하고 보셨으면 좋겠고, 제가 그런 부분에 있어서는 최대한 좀 설명을 해드리면서 넘어갈 수 있도록 할게요. 자, 그럼 일단 첫 번째 안내 내용을 먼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시간이 되시는 분들은 직접 읽어보시는 게 가장 베스트이기 때문에 좀 자잘한 내용들은 최대한 배제하고 중요한 내용들 위주로 제가 이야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첫 번째 내용은 이 몬스터의 출시죠. 이 불요괴무사의 OP성에 대해서 이야기가 나왔습니다. 그리고 일부러 좀 강력하게 내서 이걸 좀 팔아먹으려고 한 거 아니냐, 이런 내용들이 있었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계속해서 overbalance 몬스터가 나오면서 앞으로도 계속 이런 서머너즈 워의 밸런스에 문제가 되지 않을까, 이런 우려들이 섞인 이야기들이 많았습니다. 이 부분에 대해서 컴투스의 답변이고요. 사실 컴투스 입장에서는 그냥 죄송합니다가 먼저였어요. 그 죄송하다는 의미가 굉장히 잘 전달될 수 있을 정도로 잘 설명을 해주셨기도 하고 그만큼 죄송한 모습을 많이 보여주셨습니다. 일단 이 불요괴무사는 치명타가 터지지 않는다라는 컨셉에서 시작이 됐기 때문에 치명타가 안 터지니까 별로 안 좋은 몬스터 아니야 라고 의식이 될 거라고 생각을 했답니다. 그래서 그만큼 치명타가 안 터지지만 그래도 좋다라는 인식을 주기 위해서 여러 가지로 테스트가 있었고, 실제로 써보니까 생각보다 좀 별로다, 치명타가 안 터지는 만큼 약하다, 이런 이미지가 많았기 때문에 테스트 과정에서 이 수치를 높여가는 그런 계속해서 중간 패치가 있었고요. 그런 패치를 진행하는 와중에 이제 계속해서 상향이 되던 거죠. 내부적으로 상향이 되던 와중이었는데 그 중에 이제 치명타 이슈가 터지면서 이쪽으로 인력들이 좀 투입이 되게 됐답니다. 그 사이에 이 불요괴무사 테스트 인력이 좀 제대로 배치가 되지 않으면서 이 테스트 과정에 문제가 있었고 테스트를 제대로 하지 못한 본인들의 잘못이다라고 인정을 했습니다. 결국에는 내부적인 상향을 통해서 능력치가 올라간 상태에서 추가적으로 여기서 테스트가 들어가서 다시 너프가 되는 그런 과정이 필요했는데 이 과정이 이루어지지 않고 상향된 상태로 출시가 되게 된 거죠. 물론 이 치명타 확률 버그라는 아주 큰 문제가 생겼기 때문에 인력이 빠질 수는 있다고 생각을 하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명백한 잘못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는 컴투스가 좀 재발 방지를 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의견들을 내놓았습니다. 일단 QA팀 인력을 조금 늘리는 방안으로 해서 이런 일이 좀 발생하지 않도록 조금 더 안전장치를 하겠다, 이런 내용이 또 있었고요. 그리고 또 어떤 내용이냐면 그 이후에 이 불요괴무사가 너무 세기 때문에 급하게 패치를 통해서 너프를 했단 말이죠. 물론 너프를 직접 한 건 아니고 너프 하겠다라고 공지를 올렸던 거죠. 이 공지에 있어서 그러면 그동안 이 몬스터에게 투입한 자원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손해보는 유저들이 발생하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에 대해서 이야기가 들어갔습니다. 컴투스에서도 이 공지 시점에 대해서 굉장히 죄송하다는 입장이었고, 컴투스의 입장은 냈어요. 점점점 토너먼트의 결승전을 앞두고 있는 상황이었는데 이 OP인 불요괴무사가 거길 다 휩쓸어 다니면서 아, 뭐 불요괴무사 때문에 어디가 우승했다, 이런 이야기가 나오는 것 자체가 안 좋다라고 생각을 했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하루라도 빨리 패치를 해가지고 불요괴무사가 결승전에 좀 등장하지 않는 그런 그림이 이 양 길드에게는 뭔가 좀 정정당당하게 붙는 느낌으로 끝나지 않을까, 이런 상상을 했던 것 같아요. 하지만 실상은 좀 달랐죠. 이 4강 길드권은 불요괴무사의 모든 거를 올인한 상태였던 겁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이해관계가 좀 차이가 나면서 여기서 한번 크게 틀어졌던 거죠.
자, 그래서 결국 여기에 대한 방안이 어떻게 나왔냐? 뭐 점령전 토너먼트 아니면 실내나 마감 등 이런 중요한 이벤트가 있을 때는 신캐릭터 출시를 보류하겠다, 밀어서 맞추겠다. 그리고 만약에 출시를 하더라도 이 점령전 토너먼트나 실내나 마감 같은 이 중요 이벤트에서는 즉각 투입되는 게 아니라 그 다음 시즌부터 투입될 수 있도록 조절을 할 수 있게 그런 방안을 마련하겠다라고 했고요. 그리고 이런 OP 몬스터의 출시가 앞으로도 완벽하게 없을 거라고 보장은 못 하잖아요. 물론 그만큼 더 신경 쓰고 하겠지만 그래도 분명히 어디선가 문제가 발생할 수도 있고 버그가 날 수도 있고 하기 때문에 이러한 부분에 있어서는 만약 그런 문제가 생긴다면, 그래서 hotfix를, 그러니까 정규 밸런스 패치가 아닌 hotfix를 꼭 해야만 한다면 빠르게 공지를 하고, 그리고 일시적으로 모든 컨텐츠에서 사용할 수 없도록 글로벌 밴 시스템을 통해서 일단 락을 거는 그런 시스템을 만든다고 하고요. 그리고 이런 식으로 hotfix가 되게 되면 그 재화에 대한 롤백을 미리 예고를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이런 같은 문제가 생긴다고 해도 어느 정도 안전장치들이 충분히 있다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유저분들이 좀 부담을 안 가지시고 충분히 뭐 뽑거나 사용을 해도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이번 불요괴무사 문제에서도 이런 롤백에 대한 이야기가 나오죠. 자, 그래서 이렇게 롤백에 대한 공지가 나왔습니다. 지금 바로 롤백이 가능한 건 아니지만 앞으로 이 롤백을 할 수 있는 UI를 만들면서 스킬 강화, 그리고 각성, 진화, 레벨업에 대한 모든 보상을 100% 롤백 해주는 방식으로 나왔습니다. 그래서 뭐 데빌몬을 넣었으면 데빌몬으로, 요괴무사로 시작을 했으면 요괴무사로 이런 식으로 환급이 되고, 기존에 가지고 있던 요괴무사는 뭐 4성 1레벨로 돌아가는 방식으로 환급이 진행된다고 하니까요. 요괴무사를 키우셨던 분들은 본인이 환급을 할지 아니면 나는 그냥 쓸지, 이거는 본인 선택에 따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불요괴무사에 대한 내용은 넘어가도록 하고요. 밸런스 패치 주기에 대한 이야기인데요. 사실 이런 일정이 조금 delay 되기도 하고 땡겨지기도 하고 일정이 명확하지 않기 때문에 유저들이 이 밸런스 패치 시기에 대해서 굉장히 이야기가 많이 나옵니다. 그리고 이 밸런스 패치는 뭐 실내나 점령전 같은 이런 컨텐츠에 굉장히 영향이 컸기 때문에 이거에 대한 좀 가이드라인이 좀 있으면 좋겠다, 그런 이야기가 있고요. 그리고 그 다음으로 이 점령전 토너먼트의 보상 시스템인데요. 점토의 보상은 그 길드에 1개월 이상 활동을 한 유저에게만 받을 수 있게 되어 있습니다. 이거는 이제 서머너즈 워 유저들이 길드를 계속 옮기거나 이러지 말고 한 길드에 좀 정착을 해서 오래 하면 보상을 받을 수 있다. 이 시즌제의 보상을 받기 위해 한 달 이상 있어라, 이런 내용인데요. 사실 이것도 어떻게 보면 시즌 막바지에 상위 길드에 잠깐 들어가서 보상만 타고 나오는 걸 방지하기 위한 것도 있고, 그리고 한 길드에 좀 오래 정착해라 이런 이유도 있었던 것 같은데요. 이 1개월이라는 제한이 좀 공지가 명확하지 않다 보니까 점토 시기에 대한 예측이 좀 틀리면서 1개월에서 뭐 하루 이틀 모자르게 가입을 해가지고 보상을 못 받는 유저들이 생겼기 때문에 이런 부분에 대한 이야기도 같이 나온 겁니다. 자, 그래서 답변은 이 벨페는 점토, 그리고 월드 아레나 마감, 그 이후에 벨페, 이런 식으로 이 세 가지의 이벤트를 묶어서 3개월 단위로 돌아가는 것을 목표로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앞으로는 최대한 3개월마다 벨페를 하는 것을 목표로 하고 있고, 이게 사실 그 전부터 이렇게 계속 하려고 했는데 작년 12월 말에 마켓 이슈 때문에 좀 밀리면서 이게 좀 깨졌다고 합니다. 어쨌든 앞으로는 3개월 단위로 최대한 할 수 있도록 맞춘다고 하니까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그리고 이 길드 가입 있죠. 이 길드 가입 보상 때문에 1개월 전에 가입을 해야 되는데, 이러한 것에 있어서도 공지를 조금 더 빨리 하면서 어느 정도 안정 기간을 좀 알 수 있게끔 미리 최대한 공지하는 쪽으로 한다고 합니다. 사실 근데 이런 공지라는 게 뭐 점토를 뭐 3월 5일에 하겠습니다 라고 해도 사실 3월 5일에 딱 못할 수도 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이 부분에 있어서는 뭐 3월 초에 하겠습니다, 요 정도로 나올 것 같습니다 아마. 그래서 어느 정도의 뭐 밀고 땡기기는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여유 있게 길드를 옮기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이 벨페 대상이 좀 실레나 위주로 되는 게 아니냐. 점령전이나 길드전에 의한 뭐 벨페는 좀 너무 약하거나 제대로 되지 않기 때문에 이 길드전, 점령전, 방덱 이런 메타들이 너무 고착화가 오래되고 있다. 그렇기 때문에 점령전에 더 싫증이 나고 재미가 없어지는 요인이 아닌가, 이러한 내용들이 있습니다. 자, 그리고 이 부분에 있어서 이 4강 길드들은 이 요괴무사가 OP로 나왔던 게 오히려 좀 재미있는 부분이 있었다. 사실 그만큼 점령전에서 쓸 몬스터가 없었는데 이번에 새로운 불 요괴무사가 나오면서 재밌었다. 연구하고 막 키워보고 하는 것들이 너무 재미있었고 이러한 패치는 좋다. 하지만 이 실레나 위주의 패치들은 좀 마음에 안 든다, 이런 내용이었는데요. 컴투스에서도 이 부분을 인정하고 실레나 위주의 이런 패치에서 점령전을 충분히 고려할 수 있는 패치를 약속을 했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이 점령전 메타가 좀 환기될 수 있도록 여러가지 패치들이 좀 나오지 않을까 예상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리고 다음은 이 치명타 확률 버그 문제와 연성석 패키지 문제가 있었죠. 이 두 가지 문제에 대한 문의였는데요. 자, 여기에 대한 답변으로 컴투스에서는 이 치명타 확률 버그에 대해서는 정말 몰랐다고 합니다. 몰랐기 때문에 대처를 못했던 거고, 사실 유저분들도 꽤 오랜 시간 동안 이 버그를 찾아내지 못했죠. 하지만 이 암냥이가 떠오르면서 암냥이가 좀 이상하다 연구를 하다 보니까 이게 밝혀지게 된 건데, 이 부분에 대해서 컴투스가 굉장히 죄송하다, 이건 명백한 본인들의 잘못이다 라고 인정을 했고, 앞으로 이런 확률 이슈가 일어나지 않도록 지금 가지고 있는 확률들에 대해서 재확인을 거치는 작업을 했고, 지금으로서는 문제가 없다고 합니다. 하지만 본인들이 미처 확인하지 못한 부분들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앞으로 지속적으로 이 확률에 관한 문제들을 계속해서 테스트해보고 알아본다고 합니다. 자, 그리고 이 연성석 같은 경우에는 사실 이 버그가 처음은 아닙니다. 예전에도 연성석 패키지가 버그로 인해 구매 제한이 풀려서 구매했던 적이 있는데요. 사실 그때는 환급 없이 그냥 그대로 갔어요. 그때는 왜 그냥 놔뒀냐. 이번에는 이 추가 구매된 연성 패키지에 대해서 환불 조치라고 다 롤백을 시켰습니다. 완벽하게. 그래서 그때는 안 했는데 왜 이번에는 하냐, 이런 차이가 뭐냐라고 의문을 제기했는데요. 컴투스에서는 사실 4년 전에는 그 룬 강화에 대한 DB가 없었다고 합니다. 그래서 돌리고 싶어도 돌릴 수 있는 방안이 없었고, 그 사건이 터진 이후로 여러가지 DB나 이런 정보들을 계속해서 추가를 하면서 이 룬 강화, 룬 연성에 대한 로그를 만들어 가지고 이번에는 그 로그를 통해서 수작업을 통해서 이거를 롤백할 수 있는 기능이 생겼다고 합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최대한 좀 문제가 생기지 않도록 롤백을 진행했다고 하는데요. 사실 롤백으로 끝나는 게 아니고 앞으로 다시 이런 버그가 발생하지 않아야겠죠. 그래서 이 부분에 대해서도 좀 많이 설명을 해주면서 앞으로는 이런 버그로 인해 좀 추가 구매되는 패키지에 대해서 일어나지 않도록 재발 방지할 수 있는 방식들을 많이 이야기 나눴습니다. 그래서 앞으로는 아마 이런 버그들이 일어나지 않을 것 같고요. 만약에 일어난다고 하더라도 시스템을 통해서 복구할 수 있는 기능이 있기 때문에 이제는 조금 괜찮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여기서 확률 이야기가 나오면서 이런 이야기도 있었어요. 연성을 할 때 뭐 공속은 나올 확률이 좀 낮거나 뭐 이런 식으로, 아니면 룬을 강화할 때 부옵션에서 공속이 강화될 확률은 좀 낮다. 아니면 공속이 강화되더라도 공속 6보다는 뭐 4가 강화될 확률이 높다. 이런 식으로 뭔가 수치적으로 변수를 준 게 아니냐, 이런 이야기도 있었기 때문에 컴투스에서는 그 부분에 대해서는 확실하게 공평한 확률로 적용되고 있다. 같은 확률로 적용되고 있기 때문에 그 부분에 있어서는 자신 있다라고 이야기하는 부분이고요. 그리고 그 이야기를 할 때 가장 중점적으로 이야기했던 부분 중 하나가, 사실 그거를 변동을 줌으로써 본사가 그 이득을 취할 수 있는 부분보다 오히려 그 부분이 밝혀졌을 때 손해볼 수 있는 부분이 크기 때문에 굳이 그거를 조작을 할 필요는 없다고 생각을 한다고 합니다. 그래서 굳이 뭐 그걸 조작할 필요가 있냐. 그리고 해외 사이트 등에서는 이런 확률에 대한 통계를 내고 있기 때문에 이런 자료 수집을 통해서 충분히 밝혀질 수 있다 생각을 해서 안 건드린다고 합니다. 그래서 뭐 많은 분들이 의심을 하긴 하지만 막상 또 테스트 돌려보시면 확률은 정직하다고 저도 생각을 하고 있고, 지금 7년차 유저지만 그렇게 막 조작이 있다고 생각을 하진 않습니다. 하지만 이건 뭐 저희가 직접 뜯어보고 이런 건 아니기 때문에 뭐 100% 뭐 그렇다 아니다 할 수는 없겠지만, 그래도 저는 최소한 그 자리에서 그 이야기하는 모습을 봤을 때 믿음이 갔습니다. 그래서 저는 맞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자, 여기까지가 1차 안내 내용입니다. 다음은 이제 2차 내용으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